안녕하세요. 오늘은 국민의힘 당대표 선거에 대한 뜨거운 이슈를 전해드릴게요. 결선에 진출한 김문수와 장동혁 후보가 한동훈 전 대표를 두고 서로 다른 입장을 보이며 갈등을 빚고 있습니다. 과연 이들의 선택이 당의 미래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해주세요. 먼저 국민의힘 당대표 선거가 어떤 상황인지 살펴보겠습니다. 2025년을 목표로 하는 이 선거는 당의 방향성을 결정짓는 중요한 자리인 만큼 후보들은 한동훈 전 대표와의 관계에 따라 각기 다른 전략을 취하고 있습니다. 김문수 후보는 한동훈 전 대표를 우리 당의 자산이라며 포용하려는 의지를 보인 반면 장동혁 후보는 내부의 적 한 명이 더 위험하다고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. 이 두 후보의 상반된 태도가 더욱 본선을 뜨겁게 달구고 있죠. 이런 갈등은 단순한 의견 차이를 넘어 국민의힘 내부의 결속력과 향후 정계의 흐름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특히 한동훈 전 대표의 차악을 뽑아달라는 메시지는 두 후보의 선택이 국민의힘의 미래에 어떤 의미를 갖는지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. 현재 한동훈 전 대표의 지지자들은 김문수 후보에게 투표하자는 주장이 나오고 있지만 이는 반대로 장동혁 후보에게는 기회를 줄 수 있습니다. 과연 내년 국회의원 보궐선거나 지방선거에 이 변수들이 어떤 역할을 하게 될지가 관건이죠. 결국 이 모든 것은 국민의힘의 정체성과 장기적인 미래를 결정짓는 중요한 순간이 될 것입니다. 두 후보의 선택과 행동이 어떤 결과를 낳을지 국민 여러분의 관심이 절실히 필요합니다. 이 토론과 대립이 만들어낼 변화는 여러분의 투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